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힘차게 구독자분들을 또 새롭게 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보건소 출산장려팀의 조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일자리 투자과 인구정책팀의 설나선입니다.
와우, 박수 한번 칩시다. <laughs> 오늘 이 자리는 구독자 여러분에게 진도군으로 전입을 하고 그 다음에 출산을 하게 되면은 어떠한 지원책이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가 저희를 준비를 했습니다. 나선 씨, 진도로 오신 분들한테 우리가 지원을 뭘 해줘요?
먼저 저희 진도로 오시면은 전입 신고 후 저희 진도군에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한테 묻지도 따지도 않고 아리랑 상품권 십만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예. 와우, 진짜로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
와우.
그 다음에 전입 세대한테 또 쓰레기 봉투 같은 것도 지원해 주죠?
네, 맞습니다.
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전입신고 세대에게 이십 매를 이십 리터, 이십 장.
네, 이십 장, 이십 리터 이십 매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어, 저희 사십구 세 이하 신혼부부께 한 쌍당 이백만 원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한 쌍당 이백만 원.
네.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구만요. 일 년 이상.
네, 맞습니다.
연세 제한이 있습니다.
네.
청년부부 결혼 축하금이라고 또 내년, 저 올해부터 시행되는 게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청년부부 결혼 축하금이라고 저희가 신혼부부 결혼 장려금 추가로 이백만 원을 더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다문화 가정 요즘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베트남, 필리핀, 캄보디아.
그렇죠. 음.
이분들을 위한 혜택은 없나요?
어, 이분들은, 어, 저희가 국적 취득하고 저희, 예, 저희 진도군에 육 개월 이상 계시면은 이것도 똑같이 아리랑 상품권 십만 원을 드립니다.
취득하고. 그러면은 신혼부부도 받고 다문화 정착금도 받고 두 개를 다 받을 수 있는가요?
네.
아니면 한 번만 줄 수 있는가요?
신혼부부 결혼장려금 그 조건이 되시면은 저, 결혼장려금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주저하지 마시고 거주지 읍면사무소에 외국에서 오신 다문화 가정 신청하시면은 신혼부부 결혼장려금, 다문화 가정 정착금. 그 다음에 저희가 작년부터 기관단체, 그 다음에 기업체, 군부대 인구 늘리기 위해서 공문도 보내고 방문도 하고 그 다음에 회의도 하고 많이 그랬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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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진도군에서 그 소속 임직원을 다섯 명 이상 전입신고한 후 육 개월 이상 유지시킨 기업, 단체, 기업체, 군부대 등에 저희가 오십만 원부터 삼백만 원까지 차등 전입 장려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조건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다섯 명 이상 열 명은 오십만 원, 열 명 이상 이십 명은 백만 원, 그 다음에 백오십, 이백.
네.
혹시 삼백만 원 있는가요? 지금까지? 작년에 나왔습니까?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 하지만
아, 삼백만 원 없고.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백만 원은 있다 없다?
이백만 원은 오래 있습니다. 아, 솔비치 호텔 앤 리조트 진도에서 삼십 명을 전입하셔서 이백만 원을, 예, 전입장려금 받으셨습니다.
와우, 이백만 원 어디에요? 예. 박수 한번 칩시다.
네.
이야, 솔비치 진도에서 삼십 명 이상을 전입을 해가지고 이백만 원 받으셨답니다.
네. 네. 네.
이분들이 또 오시게 되면 실내 체육시설도 진도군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진도로 오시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혜택도 있죠.
음, 그렇죠. 저희가 또 실내 수영장, 예, 실내 수영장 이용료를 오십 퍼센트 감면해 드립니다.
실내 수영장 몇 년 동안요?
일 년간 오십, 예, 오십 퍼센트 감면해 드립니다.
일 년간. 오, 과감하게 사실인지 아닌지 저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전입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꼭 신청을 읍면사무소에 하셔야지 수영장 이용료가 감면이 됩니다.
네. 그럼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수도세도 감면해 준다던데요.
마지막으로.
이거 좀 특이하죠?
그럼요. 네.
네, 수도세
그럼요. 또 저희 진도군에 전입하시면 저희가 가족용 수도요금 또 오십 퍼센트도 감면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도.
네.
야, 한번 봐보겠습니다. 수도요금 오십 퍼센트 감면 좋습니다.
와.
전입신고한 세대에게 일 년간 가정용 수도용.
네.
궁금한 사람은 어디로 여쭤봐야 되죠?
어, 혹시 그 전입 장려 지원제에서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일자리 투자과 인구정책팀 오사영에 예, 오, 여기로, 여, 여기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기, 여기, 예, 여기로, 여기로 여쭤보시면은 라선 씨가 친절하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